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npx digit을 이용해서 Svelte.js의 template을 설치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터미널에다가 npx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야 되고, 여러분들이 Node.js를 설치하시면 npm이 자동으로 설치되듯이 npx도 원래 같이 자동으로 설치가 돼요. 자, 그런데 간혹 이 Node.js를 설치하신 분들 중에서 npx가 동작하지 않으신다는 분들이 있으셔서 해당 내용을 어떻게 확인하고 만약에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저는 VS Code를 열었고요. 자, 터미널을 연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npx -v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볼게요. 자, 그러면 저는 6.14.6 버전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버전이 저처럼 명시되는 분들은 더 이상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npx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테니까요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npx 버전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때 버전이 제대로 명시가 안 된다. 그러면 npx를 제대로 쓸 수가 없는 환경이겠죠. 자, 그랬을 때는 npx를 어떻게 여러분들의 환경에 별도 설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살펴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브라우저로 이동을 할게요. 자, 저는 브라우저로 이동을 해서 구글 검색에다가 npx install이라고 검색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해당하는 결과가 쭉 나오고요. 중간에 보시면 npx라고 되어져 있는 링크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 해당하는 링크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npx 페이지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스크롤을 쭉 내려 보시면요. 중간에 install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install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npx라는 패키지를 npm의 전용 모듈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전용 모듈 설치는 이렇게 중간에다가 -g라는 flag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npm install -g npx 전체 복사하셔서 여러분들의 터미널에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셔서 npx 모듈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repository 저장소에 해당하는 주소가 npm이 중간에 들어있죠. 그래서 이 npm 팀에서 이 npx 패키지를 관리하는 거니까 안심하고 설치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래서 해당 내용을 확인하시고 터미널로 이동을 해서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하시거나 혹은 npm install -g 그 다음에 npx 끝에 붙여서 엔터를 누르시면 npx 모듈을 전역 설치하겠죠. 자, 그렇게 npx 모듈을 전역 설치하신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설치가 정상적으로 완료됐는지 npx -v를 입력하셔서 해당하는 버전이 정상적으로 명시가 된다면 이제 npx digit을 통해서 Svelte.js의 template을 여러분들 로컬 환경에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Svelte.js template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안 되더라, 명령이 제대로 동작하지 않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먼저 Node.js가 정상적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npm 설치가 되어져 있는지도 확인하셔야겠지만 npx 패키지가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져 있는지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